나는 철권팔이랑 안 맞는갑다. 게임을 진짜 못하네. 여러분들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철권 접어야 되나 싶습니다 진짜. 재성님 카즈야 보고 시작했는데 귀신까지 떨어지시다니. 카즈야 우상이 저보다 낮은 걸 못 봅니다. 태가까지 올라가주세요. 보고 배우게.
토도메다.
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깔끔하게 M. 드디어 켄 닷을 달성했습니다. 링님 덕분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